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도 있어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열심히 하다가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급해하지 말고 잠시 멈춰 있어도 괜찮아요. 집중하기 어려울 때는 잠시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어떤 시기는 기다림이고 어떤 시기는 회복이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은 다음을 위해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스스로 무기력함을 느끼지만 마음이 천천히 방향을 찾고 있어요. 그저 숨쉬고 있는 자신을 인정해주세요. 세상 누구도 항상 잘할 수 없어요. 중요한 건 멈춰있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결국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다시 나아갈 힘이 생겨요. 모든 것은 포기하지 않으면 다시 시도할 수 있고 모두 다 이룰 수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더불어 배우며 즐겁게 자신들의 꿈을 가꾸고 이루기를 희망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상담이 필요하시면 전화로 예약하세요. 공일공 이오구일 오이공오 번이에요.